자, 오늘은 이제 14강 정적분의 활용이라는 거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적분의 활용에 크게 세 개가 있어요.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 그 다음에 넓이, 그 다음에 부피, 그 다음에 속도와 거리와 적분의 관계, 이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봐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죠. 우선 정적분의 기본적인 급수와 정적분의 관계부터 시작을 해보죠. 자, 이런 거예요. 우선 그림을 하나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되고 이게 이제 y는 fx죠. 자, 그럼 여기 이제 구간을 내가 A에서 B까지로 잘라볼까요? 그러면 이제 이 넓이를 내가 구할 때 이렇게 한번 해본다는 거죠. 이렇게 자르죠. 이렇게. 이렇게 자르죠. 자, 자르면은 이걸 내가 이제 n등분했다고 치면은 요 한 칸 한 칸의 크기라고 하는 것은, 요 한 칸의 크기라는 거는 전체 구간을 n등분한 거니까 요게 하나의 크기가 되죠. 그 다음에 좌표는 이것의 k번째다. 그러면 요건 뭐냐면 요 좌표는 전체를 n등분한 것 중에서 이거의 k개니까 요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 합치면 사각형이니까 밑변은 n분의 b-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거는 n분의 b-a의 하나짜리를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곱하기 f n분의 b-a의 한 개짜리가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n분의 b-a 곱하기 두 번째죠. 그러니까 f n분의 b-a의 두 번째 거를 대입해야 그게 높이가 될 거니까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쭉 갈 거니까 이걸 다 계산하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n분의 b-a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f n분의 b-a의 k가 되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요 간격이 이렇게 넓어 가지고는 이렇게 왜곡된 부분이 생기니까 이걸 없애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없애주는 방법은 무진장 작게 자르면 되잖아요. n을 무진장 크게 만든다는 건 작게 자른다는 거니까요. 이게 바로 뭐냐면 결국은 이거의 뭐 정적분 내지 또 넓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걸 우리가 이제 그 정적분을 배웠으니까 이걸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배웠냐면 이렇게 배웠잖아요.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라고 우리가 이렇게 했단 말이죠. 바로 이제 뭐냐면 이렇게 급수로 돼 있는 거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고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한 걸 하는 게 바로 급수와 정적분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런 거를 고칠 때는 뭐냐면 어떤 요소가 있어야 되는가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째, limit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시그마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어떤 구간을 나눴다는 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에 몇 번째라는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다 있었을 때 이걸 우리는 x라고 고치면서 이제 정리하게 되는 거죠. 자, 보여드릴까요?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n분의 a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f b 더하기 n분의 ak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하는가? 어? 자, 보세요. 여기서 반드시 고민할 것은 얘하고 얘가 일치해야 돼요. 일치. 그래야 이 구간을 n등분한 것에 k번째라는 모습이니까 되죠. 그럴 때 요 똑같은 모습을 우리는 x라고 바꿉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고치게 되면 limit 시그마가 바로 integral이고 이게 구간의 크기예요. 그래서 0부터 a까지라고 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f 요게 x니까 b 더하기 x dx가 되죠. 자, 여기서부터 잘 들으세요. 그럼 이걸 또 좀 정리하는 게 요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fx를 x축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제자리로 돌리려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b만큼 간 거니까 제자리로 돌릴 때 0 더하기 b를 하죠. 그 다음에 여기도 a에다가 b를 하죠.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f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다시 말하면 이제 integral b부터 a 더하기 b까지 fx dx 이렇게 하는 꼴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평행이동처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고쳐가는 게 기본적인 급수와 정적분의 관계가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다. 지금 내가 강조한 거 요소가 뭐가 있어야 되나 한 번만 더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제 종합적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m 숫자로 보여줄게요. N까지 f 2 더하기 n분의 4k라고 썼어요. 막 가요, 지금. 다 다르죠? 그럼 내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와 여기가 1차라고 그랬잖아요. 1차 안 하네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얘로 일치해 볼게요. 이 말은 뭐냐면 구간의 크기를 바로 4로 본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 다 바꿔요, 4로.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n분의 4. 4 없었는데요? 나가 3 어디 갔죠? 쓰면 되죠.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f2 더하기 n분의 4k. 오, 맞아 떨어졌네. 그럼 어떡하라고? 요게 맞아 떨어졌으면 우리는 얘를 뭐로 고친다? X로 고칩니다. 요것만, 얘 말고. 그럼 어떻게 했어? 4분의 3 integral 0부터 4까지 f2 더하기 x dx. 방금 했죠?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간 거니까 4분의 3 2부터 6까지 fxdx. 그래서 계산은 얘로 합니다. 그럼 얘만 있나요? 아니요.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만일에 구간의 크기를 내가 3으로 맞출게요. 이걸 3으로 보면 이렇게 되겠죠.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n분의 3 시그마 k는 1서부터 n까지 f2 더하기 n분의 3k. 3 없었는데요. 나눠 4는요. 쓰면 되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한다? 요거 정리하면 integral 0부터 3까지 f2 더하기 이거 x예요. 3분의 4 x가 되죠. 이건 이대로 그냥 놔둬요. 옮기지 않고. 물론 치환적분 쓸 수는 있지만 손을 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정리해서 간다는 얘기죠. 요게 이제 기본적인 정적분과 급수의 관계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정적분을 활용해서 구하는 것 중에 두 번째가 바로 뭐냐면 넓이입니다. 넓이. 내가 얘기했죠. 넓이와 정적분은 다른 거라고요. 정적분은 음수가 존재하거든요. 넓이는 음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핵심은 뭐예요? 정적분으로 표시된 것 중에 음수가 되는 부분을 어떻게 넓이, 즉 플러스가 되게 만들 것이냐. 그게 핵심이죠. 그래서 자, 넓이에 대한 걸 한번 봅시다. 가장 먼저 나오게 되는 건 이거죠. 첫째는 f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봅시다. 이런 식이죠. 아까 얘기했죠. 이거 정적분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라고요. 그러면 이거를 다 넓이를 구하려면 integral a부터 c까지 넓이가 뭐냐 그러면 이 마이너스 부분을 플러스로 만들면 되잖아요. 만드는 방법 뭐예요? 절대값은 절대값. 그럼 계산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A부터 B까지는 정적분이 플러스니까 그냥 계산하라. 근데 어디죠? B부터 C까지는 이게 음수니까 앞에다 뭘 붙여라? 이걸 붙여라. 그럼 이게 뺐다는 뜻이 아니라 실제로는 얘가 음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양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 이거죠. 자, 뭐 Y축으로 봐도 마찬가지예요.
자, 똑같겠죠? 이런 식으로요. Y축 기준 함수는 어떻게 돌린다? 이렇게 돌립시다. 여기가 A, B, C라 합시다. 그럼 Y축을 기준으로는 이쪽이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넓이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A에서 C까지 절대값 F Y dy죠. 여기는 이제 함수가 Y에 관한 식으로 써 있겠죠. 그래서 A부터 B까지는 그냥 나와. 하지만 B부터 C까지는 붙여. 그래야 플러스가 되니까 뭐 개념적으로는 이제 똑같은 얘기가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곡선으로 둘러싸였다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곡선으로 둘러싸였다. 이렇게요. 자, 이런 게 이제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죠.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가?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된 함수 y는 fx가 있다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된 거라서 y는 gx가 있다 합시다. 자, 우리한테 지금 이 넓이 구하라는 거예요. 그때 여기는 A, B, C라고 하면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되죠. 위하고 아래, 위하고 아래만 보시면 돼요. 위아래. 그래서 integral A에서 B까지의 넓이를 구하라면 이때는 fx가 위니까 위에서 gx를 빼는 걸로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b부터 c까지는 누가 위에 있냐면 gx가 위에 있으니까 gx에서 fx를 빼서 계산한 걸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에 대한 좀 자세한 거는 어디 있냐면은 수투의 내용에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